안녕하세요. 친절한 컴퓨터 수리입니다. 컴퓨터 고장에서 가장 흔하게 발생하는 증상으로 점검이 필요해서 당일 출장 갔습니다. 이미 덮개까지 열어놓고 이것저것 다 해보신 모양입니다. 그렇다면 컴퓨터 전원이 켜졌다 꺼졌다 증상은 어떻게 해결했을까요? 대부분 간단하게 해결되기도 합니다. GIGABYTE 메인보드에서 DDR3 4GB 메모리를 탈착했다가 장착했습니다. 당연히 슬롯은 솔을 이용해서 잘 털어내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고장일 수도 있지만 90% 이상은 접촉 불량으로 인해 발생합니다. 이후 컴퓨터 전원을 켰더니 화면이 잘 나오더군요. 1년 전에 업그레이드해드린 클레프니오 N400 SSD 240GB 상태도 좋았습니다. 이대로 해결이 된 걸까요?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몇 번이나 재부팅해봤고 잘 작동되는 것을 확인했으니까요. 그런데 10분이나 지났을까요? 다시 증상이 발생한답니다. 바로 달려갔고 실버스톤 에센셜 500W 80PLUS power supply에 테스터기를 연결했습니다. 하지만 전압은 안정적으로 공급되고 있었고 더 철저한 점검이 필요했습니다. 장착된 부품들을 하나씩 탈착하면서 하나씩 장착하면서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안타깝게도 GIGABYTE 메인보드 고장이었습니다. 항상 부품은 여유있게 가지고 다녀서 현장에서 교체합니다. 바로 탈착했고 애즈락 메인보드를 장착했습니다. 과정에서 부품의 금으로 도금된 접점 부분도 지우개로 깨끗이 닦아냈습니다. 가끔이긴 하지만 여러 개의 부품이 고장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만큼 점검하기는 힘들어지고 시간도 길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작업 관리자를 실행해 각종 하드웨어의 상태를 확인했지만 별다른 문제는 없었습니다. 잘 해결됐기를 바라면서 친절한 컴퓨터 수리는 현장에서 해결했습니다.